아, 나 공약 좀 근황이 궁금하네. 위고비 잘 맞고 이게 효과가 있는지.
밥도 안 말았는데 왜 국밥이라고 하냐?
내가 봤을 때 지금 딱 봐도 지금 약간 어제 지금 모습 안 비치잖아. 딱 봐도 이제 한 살 20kg 빠진 다음에 이제 이걸로 약간 다이어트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주려고 딱 영상 딱 고각이다. 뭔 코리안 니코카도요.
현아, 요즘 재미떼 재미떼가 방송인들 사이에서 인기라는데 넌 또 뺏기는 거냐?
가져가세요. 근데 쓰긴 써?
로노구를 챌린저 찍은 떡밥 돌았나요?
그걸 어디서 쓰는데? 누가 쓰는데요? 재밌대요 재밌대요 이거 누가 쓰는데? GD? 탬버린님? 아, 쓰셔. 탬버린님 올해만 두 번 봤어 실제로. 쩝쩝한 뭐 먹냐? 저 국밥 먹어요. 국밥. 국밥 맛있대요 맛있대요.
현아너는 이강현 테테타스 이젠트.
뭘 카피야? 템템 카피 이러는 건 진짜 양심 뒤졌냐 진짜? 아, 나 존나 이거 근데 안 뺏기려면 열심히 써야겠네. 내가 존나 열심히 써야겠다. 한마디 할 때마다 왕비호처럼 시도 때도 없이 국민요정 정경미 포에버 외쳐라.
크크 재밌죠 재밌죠. 크크크크 이제 유행 따라가야지. 크크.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맞지? 재밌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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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대요! 다들 아니 유행어라는 게 뭐 언어라는 게 뭐 이게 저작권이 있는 거야?
현이 이슌키 왜 대가리 경부고속 돌려있냐.
뭐 내 게 아니잖아 애초에. 다 쓰시면 되지.
염
그 말 재승이 앞에서 하지 말라고? <laughs> 아, 승샤님 왜? 아니 어제 근데 승샤님 리오레 하는 거 잠깐 봤거든? 리오레 하시면서 유행어 남발이라고 하면 좀 안 되지. 유행어 쓰시더라. 미드 자크가 로밍 와가지고 더블 킬 따는 거야. 바로 거기서 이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자크 이거 바로 <laughs> 갈기시던데.
현아 지금 탬버린양이 보고 있는 거 알고 있니? 너 또 뺏기고 시 하하 개까지나.
진짜예요? 재밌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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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했으면 되겠지? 왜? 아니 국민요정 정경미 포에버처럼 난발하네. 존나 재미없네. 진짜 못 보겠다. 그럼 나가! 나가! 왜 보고 앉았어?
재밌죠 재밌죠 재밌죠.
야, 근데 유행어 방금 이거 어땠어? 그럼 나가? 그럼 나가 이거 존나 괜찮지 유행어. 이거 쓰자. 그게 유행어임? 네. 기웅이 형 거잖아? 렐라 거잖아? 그럼 나는? 그럼 여태까지 나는? 원작자 죽었잖아. 이제 내 거야. 그럼 나가! 현아 대박 컨텐츠 추천한다. 조강현의 독서 낭독해. 어? 오늘 오랜만에 독서할까 님들? 이제 한국에서 노벨상도 나왔겠다? 우리 오늘 독서할까? 독서 유행 지났어요 님아? 독서가 유행이 어디 있어? 책 한 권 가져와 볼게요. 야, 이거 많이 읽었다 나 생각보다. 표도르 도스토옙스키 노름꾼 이거 존나 많이 읽었는데?
냐.
클로로 이거 혹시 아시나? 이거?
도스토옙스키 작품에 내청코 책갈피 끼워놓은 거 존나 힙시하네. 무슨 설치미술 같음.
<laughs> 왜? 같은 문학이야.
아, 오늘 서울숲 카페 분위기로 갈게요. 아니, 서울숲. 뭔 SOP야.
거리 27년 거주인 너 같은 애들 보면 이인상 오는 걸
잘 있었니, 프라스코피아. 여기서 뭐라고 있지? 안녕하세요, 할머니. 여행을 떠나오신 지 오래되셨더랬죠?
와, 근데 진짜 수금력 경이롭네.
옳지, 제일 똑똑하게 물어보는구나.
독서해야 한다 독서.
아, 근데 이게 <laughs> 나 내용이 기억이 안 나.
현아 차라리 라노벨을 읽어라.
너 이거 읽은 지 2년 돼가지고.
서양 고전문학 글 표현들은 일본한테 안된다.
아니, 근데 114페이지까지 읽었는데 이 내용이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 이게 뭔가 주인공이 기차를 타고 도박을 했던 것 같은데?
이잉 진짜로.
뭘 주인공이 잔치국수 먹다가 기차 놓침이야. 씨발, 뭐 김종민이야? 야, 이거 읽은 사람 없냐? 혹시? 노름꾼?
노름꾼 스토리는 주인공인 조구스 소년이 롤체 대회에서 우승하는 소설 같은 이야기를 담은 소설입니다.
아, 근데 나도 월드 챔피언십 우승한 다음에 꼬마 강현이 전설이 만들어달라겠다. 꼬마 강현이. 꼬마 강현이 1350RP 이거 안 살 거야? 이제 그 프레스티지로 어른 강현이. 꼬마 강현이 이제 유희왕 카드 들고 있어, 이렇게.
꼬마 강현이 처형 모션은 뭐임?
<laughs>
팔뚝이다 여기.
우리가 복권 1등 당첨되면 뭐 할까 상상하는 것 같네.
아니, 난 실제로 그런 건가 또 많이 해요. 너는 롤링 장인이 머니게임에서 매드무비 찍는 거 봐서 와, 저 자리에 내가 있었으면 이라고 생각한 적이 있다.
생각한 적 있다. Yes or no.
Yes or no? 그 니가 한 상상 아니야? 너무 구체적인데? 너 니가 했지, 그 망상. 더럽네 진짜. 지가 전기되는 상상함 키키. 아, 망상 한번 갈겨볼까 또? 야, 이거 몰입이 안 되는데 별로? 더러운 놈이네 진짜. 개더러워. 뭔 들켜 다리다리야. 자꾸 유행어를 밀어 씨발. 왜 니가 방송 켜서 니가 유행어 밀어. 뭐 들켜 다리다리야. 아, 존나 재미없어 진짜로. 뭘 감겨 감기기는. 뭘 웃기 다리다리야.
환영여단 럭키 환영여단 아니냐? 카피아는 세기 중간에 떠나는 것도 똑같네.
뭔 말이야 저게. 곱창코로 말하는 거야? 곱창코로 럭키 환영여단 아니냐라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말 꼬였어 지금. 사람들 많은 데서 이거 웃기려고 하다가 지금 더듬는 거지 약간 말. 맞지? 알아. 자자. 이해해요. 이해해요. 이게 왜 승샤님 거야? 이해해요가 왜? 유행어 19번이라고? <laughs> 아니 19번 유행어 모를 수도 있잖아. 뭐 <laughs> 씨발 19번 유행어가 어딨어.
Great! 논파 すみませんでした。
야, 19번 유행어 스밍마생 대시다잖아. 아이, 패치노트를 자주 봐야 된다고? 아이 그래? 야, 이해해요 안 나와.
까지 있냐? 이제 수요가 있남.
뭐야, 이해해요 그냥 제가 쓸게요 이제. 이해해요 내가 내 걸로 하자. 뭘 알아 다리다리야.
네, 많이 하세요.
왜 띠꺼?
이해해요.
이해해요. 김정수 근데 약간 하고 싶은 직업이 있는 게 아니라 일단 수능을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건가? 넌 대학에 꿈은 없냐고? 제게도 꿈은 있었죠. 어릴 때 검사라는 꿈이 있었어요. 검사. 범죄자들 집어넣는 검사가 하고 싶었어요 저는. 아니 근데 이거 이론상 다 찍어서 맞추면은 나 검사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검사는 개뿔 고지타.
이론상 찍어서 다 맞추면은 진짜 운이 존나 좋아 그냥. 5에 한 200승은 해야 된다고? 그래? 안 해. 공부 안 해. 수능 내일 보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이거 먹으세요. 이거 뭐 엿 주는 그런 거 있지 않나? 뭘 사회상 <laughs> 문제가 있어. 대학 안 가도 됨. 2025년 AGI 온다고 알트만 일론 머스크가 그랬음. 너 몇 살이야?
저거 옛날 나갔네? 어차피 통일될 건데 군대 안 가도 되잖아. 막 이지랄 했거든 나도.
현아 대학을 꼭 가야 되는 거냐?
학력? 근데 안 중요하다 그러면 지랄할 거 아니야. 나 뭐 고졸 새끼가 뭘 하냐고. 학력 중요하다 그러면 또 왜 씨발 학력 중요한 거 아는 새끼 공부를 왜 안 하냐 이럴 거 아니야.
만 하면 해주던
한양대 월 600 직장인 vs 고졸 월 3천 방송인.
대체 뭔 월 3천이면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그리고 수익이 전부가 아니잖아.
친구였구나.
하실 분 이렇게.
팩트는 우리 엄마가 나 교육시킬 돈으로 비트나 사놨으면 내 평생 소득보다 많이 벌었을 거란 거임.
그거 안 그런 사람이 어딨어. 하지만 너는 이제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비트로 떼돈을 벌 기회를 포기하고 너를 이제 키운 거지, 기른 거지.
강현아 2주 뒤에 군대 간다.
부모님 안목 10 핫타치 이거 밴 할까요 말까요?
서울대 고1 목표대학 존명 내신 고2 목표대학 인서울 고3 목표대학 건국대 부산.
방금 도네이션 하신 분 그 밴하라고 하면 하겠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돈이 좋지만요, 돈이 전부가 아닌데 뭘 자꾸 자식 키우는 그런 것까지 뭐 돈으로 <laughs> 환산하려 그래 씨발. 어? 자식 키우는 게 투자야?
놈이지 싶은 놈 하더니 오늘 왜 이렇게 훈훈하게 해?
난 자식 잘 키워서 용돈 받아 먹을 거임 키키? 아오 저 씨발 어? 자식 농사를 뭐 하나의 투자로 생각하면 안 되지 이 사람들아. 아니야 자식으로 쌀 먹으랄라 그래.
현아 나한테도 대학에
어차피 재산 없으면 부모 취급 못 받음? 저 미친 새끼 아니야 진짜. 왜 아니 어쩌다가 씨발 여기까지 왔지?
근데 왜 대학 가는 걸 지들이 만들어낸 학문으로 정하는 거냐? 목조르기 도적 킬각딜 계산으로 냈으면 나도 서울대 가는 건데.
씨발 나랑 똑같은 생각을 한다고?
시옥 이윽.
여기서? 저런 상상 근데 한 번씩 다 해본 거 아니야? 입시제도 잘 만들었네 키키. 이런 애들 잘 걸러냄. 닥치. 아니 님들아, 유희왕의 악마가 지구를 정복했어. 문명은 이제 퇴화했고 카드게임으로 해야 돼. 석판 세워가지고 그 유희왕처럼. 그때 되면 이제 씨발 유희왕 하는 애들이 세상을.
말하니까.
<laughs> 그럼 고지능자들이 다 유희왕에서 너태모링? 덤벼 씨발 덤벼 제발.
롤체로 대학 간다 치면 현아 여유증 수술 저번 주에 했는데 압박복 때문인지 슬픈 젖꼭지 증후군 걸려서 너무 우울하다.
슬픈 젖꼭지 증후군은 뭐야?
내가 삶의 낙이다.
증후군 이름도 존나 슬프네. 슬픈 젖꼭지 증후군이라는 게 있어? 젖꼭지 살짝만 스쳐도 눈물핑? 슬픈 젖꼭지 증후군? 아 진짜네? 아 그러니까 이게 젖꼭지 이렇게 살짝 자극이 가해지면 사람이 우울해지고 약간 그런 거야? <laughs> 그런 게 있어? 외로움이랑 불쾌함, 고독 같은 감정이 느껴진대. 이게 호르몬이 젖꼭지랑 관련이 있나봐.
나 오늘.
모유 수유하는 여성에게 많이 나온다는데요, 이게? 뭘 기웅이 형은 기쁜 젖꼭지 증후군이야. <laughs>
뭐냐 이게 진짜.
뭘 나도 기쁘더라요. 지금 당장 젖꼭지 만져봐서 슬픈 젖꼭지 증후군인지 확인하기 미션?
조금씩 돼.
아 이런 거 해도 돼? 잠깐만. 19세 거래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면 살짝 이렇게 적나라하게 하지 말고 그래. 뭐 슬프진 않은데? 뭘 꽃가 얼마야. 뭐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지금 당장 젖꼭지 딱밤으로 때려서 슬픈 <laughs> 젖꼭지 증후군 확인하기? 진짜 미션 족같네 그냥.
어. 아파. 어. 아닌 것 같아. 뭐 으흐흐요. 하란다고 하네? 아 씨발 10,000원 주는데 너 안 할 거야? 내가 이상한 거야? 이거 내가 이상한 거예요?
아우, 이 생키 기뻐지니까 계속 딱밤 치는 거 봐. 솔직한 생키.